월 수입은 평균적으로 한 700 전후가 되는 것 같아요. 종이를 접고 조그만 잔재주를 가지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이렇게 소자본으로 창업하고 싶은 분들께 좀 희망을 줄 수 있는, 또 나를 먹여 살리는 재주가 될 수 있을지는 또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옆집 CEO입니다. 여러분, 혹시 곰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곰신은 고무신의 약칭으로 군대에 애인을 보낸 사람을 가리키는 은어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 말을 왜 하냐면요. 오늘 인터뷰에 출연해주신 김유인 작가님이 대학생 때 바로 이 네이버 곰신 카페에 글을 올리다가 우연치 않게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셨고 지금은 성수동에 예쁜 스튜디오를 운영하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을 하면서 짭짤한 수익을 얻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 영상은 책 광고 의뢰가 들어와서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책을 읽고 와, 이거는 광고 안 들어왔어도 무조건 리뷰 영상 올렸겠다 싶었던 책이에요. 제가 대학생 때 이 책을 읽었다면 훨씬 빨리 창업을 시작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추천한 적 없는 것 같거든요. 그만큼 강추예요. N잡 수익을 얻고 싶은데 걱정이 많아서 실행을 못하고 계신 분들께 분명 도움이 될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세이 나의 짭짤한 작은 상점의 작가 김유인입니다. 성수동에서 레트로 컨셉의 스튜디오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빈티지 상품 판매, 레트로 컨셉의 문구 제작하고 있고 스튜디오 대관 운영과 촬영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월 수입은 평균적으로 한 700 전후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회사가 아니고 자영업이다 보니까 달마다 일정치는 않아요. 어느 달은 또 기대에 못 미치게 벌기도 하지만 또 어떤 달은 좀 과감하게 상상을 해볼 수 있을 정도로 목돈이 들어오는 기쁨도 있습니다. 그때 제가 사귀던 남자친구가 반년 만에 군대를 가게 됐는데 군대 갈 때 뭔가 챙겨준 게 없었어요. 근데 그런 상태로 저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그 네이버 카페를 가입하게 됐는데 거기에 가니까 뽐내기 게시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자친구들이 남자친구 소포나 이런 걸 챙긴 거를 하루 종일 전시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위기 속에 있다 보니까 남자친구한테 너무 미안한 감정이 들어서 뒤늦게라도 그걸 챙겨보려고 했는데 제가 돈이 없었어요. 그거를 싸려면 보통 한 3만 원 정도가 들었는데 좀 싸게 준비를 하고 싶어서 남대문 시장에 가서 그것들을 10,000원대에 모두 준비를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저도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 내가 이렇게 싸게 구했다. 자랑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싶어서 게시글을 남겼는데 댓글이 무수하게 많이 달린 거예요. 정보를 공유해달라고. 남대문에 가서 샀다고 정보를 남겼는데 곰신 회원분들이 지방이라서 갈 수가 없으니까 혹시 남는 게 있다면 팔아달라 쪽지를 주셔서 이제 남는 물건을 이제 원가에 팔고 정리하려는 속셈으로 글을 다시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한 30분 정도가. 친구가 상당히 화를 내더라고요. 거기에 10,000원씩만 붙여서 팔았어도 30만 원을 벌 수 있는데 뭐 하는 거냐. 그래서 그때 너무 가슴이 뛰었어요. 이거를 준비하는데 걸린 시간이 3일인데 3일에 30만 원을 벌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처음 알았고, 그때 당시에 시급이 4,000원대여서 제가 주말 알바를 꼬박해서 벌 수 있는 돈이 30만 원이 채 안 됐거든요. 이걸로 한번 창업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패키지를 판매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남들이 파는 거는 다 따라서 한 번씩 만들어서 팔았던 것 같아요. 그 핸드폰 모양으로 만든 편지지도 있었고 전지편지도 있었고 종이를 접어서 만드는 장미꽃다발도 팔았었고 이제 기념일 편지 대필도 했었고, 남들이 귀찮아하는 일들을 제가 대신하면은 그게 다 돈이 된다는 생각에 손으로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거면은 다 손을 대서 팔았던 것 같아요. 당장 마땅히 내가 팔아야 할 아이템이 생각나지 않을 때는 주변에 있는 도매시장에 가서 둘러보시는 것도 좋은 팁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의 경우에도 동대문 그 패션 시장에 새벽에 간 적이 있었는데 어떤 트럭에서 그 핸드폰 케이스를 대량으로 땡처리하고 있었어요. 그거를 케이스 하나에 1,000원에 판다는 말에 혹해서 그 땡처리된 거를 다 샀는데 이제 후에 그 케이스에다가 제가 그 열쇠고리를 만들어서 파는 계기가 되었거든요. 이번에 이렇게 스튜디오를 차리게 된 것도 동묘시장 구경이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친구들을 데리고 이렇게 같이 시장에 가다 보면은 친구들도 뭘 보고 나도 팔고 싶어라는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그만큼 사람도 많고 물건도 많은 곳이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생각지 못한 곳에서 판매에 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고, 주말에는 어떤 도매시장이든 들러서 세상에 어떤 물건들이 팔려나가고 있고 누가 그런 물건들을 사러 오는지 좀 알아보는 기회를 가지시면은 되게 재밌는 경험이 될 거예요. 또 군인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또 사귄 남자친구도 군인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곰신 카페를 한번 탈퇴했다가 다시 재가입을 하게 됐는데, 제가 원래 항상 들어가던 게시판은 소포 뽐내기 게시판이었는데 그 밑에 영상 뽐내기 게시판이 있었어요.
군인 여자친구들이 무비메이커라는 그 영상 만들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남자친구랑 그동안 찍었던 사진들을 이제 노래랑 합성해서 감동적인 영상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로 이제 남자친구한테 감동을 주고 싶어서 인터넷에서 많이 정보도 검색하고 저도 이제 남자친구랑 찍었던 그 사진들을 모아서 한 3분 길이의 영상을 만들어서 선물을 했는데 남자친구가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감이 샘솟던 와중에 친구가 저한테 부탁을 했어요. 친구도 남자친구가 군대에 가게 됐는데 그 훈련소에서 이제 여자친구들과 가족들 영상편지 경연을 해서 1등을 한 훈련병한테 외출 기회를 준다고 친구가 그거 꼭 받아서 남자친구랑 데이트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곰신의 마음은 곰신이 가장 잘 안다고 그걸 뚝딱 만들어줬어요. 그랬는데 그 친구가 정말로 1등을 해서 데이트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 사실을 영상 편지 뽐내기 방에 자랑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올렸는데 또 댓글이 그때 한 200개인가 달렸어요. 이제 그 소스를 공유해달라는 그런 댓글이었는데 몇몇은 저한테 그거를 자기도 이제 돈 줄 테니까 입금할 테니까 팔아달라 라고 해서 자연스럽게 이 영상 만드는 게 컴퓨터와 시간만 있으면 되는 건데 나도 팔 수 있구나 라고 해서 그것도 10,000원 정도를 받고 판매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쇼핑몰을 만들게 됐어요. 그 영상을 지금 보면 정말 다시는 누구한테 들키고 싶지 않을 정도로 저질이라고 <laughs> 느껴요. 그때 제가 예쁜 폰트의 개념도 몰랐고 그냥 무작정 했었어요. 근데 저는 제가 조금 잘 만들어서 잘 팔리는 줄 알았는데 고객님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서툰 솜씨로 자기가 집에서 만든 것처럼 그렇게 해서 더 감동적이다.
아, 그 산 거 같지 않다.
네. 감쪽 같다고 반응을 많이 해주셔서 그때서야 아, 엄청나게 고급 기술이 없어도 이런 컨셉으로 판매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된 것 같아요. 영상 판매를 하다가 회사와 연이 닿아서 3년 동안 회사원 생활을 했었어요. 3년 동안 다니고 나서 퇴사를 하게 됐어요. 사실상 목표랄 게 없어서 또 공무원 시험 알아보고 하루는 또 이직을 알아보고 그렇게 정처 없이 지내다가 마음이 복잡해서 동묘를 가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때 저한테 빈티지 소품을 모으는 취미가 있었거든요. 어떤 델몬트 컵 같이 옛날 컵을 모으는 취미였는데 그날도 컵을 사려고 동묘에 갔었어요. 근데 한 좌판에서 물건을 팔고 있는데 이게 팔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형편없는 물건들이 질서 없이 늘어져 있었는데 거기에 있는 물건이 계속 팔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남이 쓰던 샴푸, 반쯤 깨져 있는 계산기, 손잡이가 떨어져 나간 거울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팔려나가고 있는데 계속 손님들이 오셔서 거기서 보물찾기 하듯이 물건을 사더라고요. 저도 홀린 듯이 물건 하나를 또 샀어요. 그리고 나서 정말 좌판이랑 물건만 있다면 못 팔릴 물건은 없구나 라는 요상한 자신감이 들더라고요. 저도 그 좌판을 보면서 나도 한번 팔아보면 어떨까. 빈티지 소품을 소소하게 팔아보려고 창업을 생각을 하게 됐고, 장사를 해야겠다. 지금까지 장사를 해봤던 경험이 있으니까 그거를 스케일을 조금 키우면 잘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자신감이 생겨서 무작정 성수동에 가게를 보러 다녔었어요. 일단은 제가 평소에 이런 빈티지 소품들을 집에 많이 수집해놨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전시해놓을 물건은 있었고, 필요한 돈이 보증금까지 해서 한 1,000만 원 정도. 사실은 그때 모아둔 목돈이 없었는데 일단 계약을 하고 나서 계약을 하면은 입주할 때까지 시간이 있어요. 이제 목표가 생기니까 이제 그때부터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닥치는 대로 일도 하고 이제 외주 작업도 받아서 하고 가까스로 입주날까지 보증금을 만들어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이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의 경우에는 평소에 좀 잔걱정이 많은 편이었어요. 근데 저는 걱정을 하기 시작하면 끝없이 걱정을 하는 편이라서 이제 걱정의 싹을 자르기 위해서 장기 계획을 세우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딱 일주일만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일주일 이상의 계획을 짜게 되면 내가 이거 해서 망하면 어떡하지? 예측할 수 없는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이 공포의 쿵쿵따를 하듯이 자기들끼리 계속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딱 일주일만 계획을 짜고 그거를 계속 이어가면서 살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잘 찾아보면은 각자 가진 조그마한 재주, 그게 무엇이 됐든 좋아하는 거나 조금씩 잘하는 거나 그런 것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전 없어서 못해요 라고 하시는데 잘 생각해보면 다 하나씩 있거든요. 종이를 잘 접는다거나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거나. 근데 그렇게 갖고 있는 자잘한 재주가 또 나를 먹여 살리는 재주가 될 수 있을지는 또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학점이 1점대였고 토익을 비롯해 아무런 스펙이 없는 저 또한 종이를 접고 영상 편집을 하는 조그만 잔재주를 가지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모든 것을 걸고 거액의 투자를 해서 창업을 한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실패해도 괜찮을 범위 안에서 이것저것 조금씩 시도하시다 보면은 내가 그 중에서도 가장 잘하는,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게 생기면서 조금씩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